개량한복 세탁조 클리너 비교 영상입니다. 플레인팟, BAS, 홈스타, 크리오, 마더케이 제품들을 직접 비교했습니다. 성능과 사용법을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플레인팟 캡슐 세탁조 클리너로 깨끗함을 만나보세요. 14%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세탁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5개의 캡슐로 간편하게 세탁조를 관리하고 깔끔한 세탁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산뜻한 세탁을 위한 필수템 BAS 바스 캡슐형 세탁조 클리너로 깨끗하게 관리하세요. 1세트로 간편하게 세탁조를 청소하고 상쾌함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홈스타 퍼펙트 세탁조 클리너 2개. 놀라운 50% 할인. 쾌적하고 깨끗한 세탁조를 위한 절호의 기회. 5,900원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세탁, 이제 더욱 산뜻하게. 2위입니다. 크리오 생활물가 세탁조 클리너 12p 가 50% 할인. 7,900원의 깨끗한 세탁조를 만나보세요. 찌든때 걱정 없이 산뜻하게. 꼼꼼한 세척으로 빨래는 더욱 쾌적해집니다. 1위입니다. 마더케이 세탁조 클리너 베르가못향으로 상쾌하게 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깨끗하고 향긋한 세탁을 위한 완벽한 선택.